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, 인피니트입니다.
안녕하세요, 러블리즈입니다.
안녕하세요, 블루차일드입니다. 안녕하세요, 빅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주진영입니다.
안녕하세요, 뉴이스트 W입니다.
안녕하세요, 구구단입니다.
안녕하세요, 차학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위키미키입니다.
안녕하세요, 몬스타엑스입니다. 안녕하세요, 입니다.
텐스타 매거진 십 주년을 맞아 엔터테인먼트 종합 매체
텐아시아와 한경미디어 그룹이 주최하는
텐아시아 K-팝 톱텐 어워즈 개최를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텐아시아 K-팝 톱텐 어워즈는요,
전세계 K-팝 팬을 대상으로 온라인 무료 투표를 통해 별 중에 별을 뽑는다고 하는데요.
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
세계 속의 K-팝의 위상을 크게 크게 높였으면 좋겠습니다.
십 주년을 기념으로 열리는 텐아시아 K-팝 톱텐 어워즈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
텐아시아 K-팝 톱텐 어워즈
파이팅! 파이팅! 짜요.
希望你们支持
텐아시아 K-pop Top ten Award.
Please show your love and support, guys, for ten Asia K-pop Top ten Awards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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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파이팅!